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오늘은 6월 1일이에요. 벌써 5월도 다 가고 이제 또 6월이 새롭게 시작되는데 여러분들 또 행복하신가요? 저는 오늘 공작선인장을 여기저기 수소문하다가 드디어 공작선인장을 구했어요. 그래서 아주 행복합니다. 이 공작선인장이 보시죠? 이 꽃대. 꽃이 활짝 피지는 아직 않은 상태에 아주 때 맞춰서 가서 잘 가지고 온 거예요. 이렇게 꽃송이들이 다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볼게요. 꽃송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꽃송이가 굉장히 많아요. 완전 대품이고요. 이렇게 완전 대품이에요. 이렇게 대품을 가지고 왔는데 이게 꽃 색깔이 빨강인지 흰색인지 농가에서 정확히 모르신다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꽃이 안 펴 있으면 나올 때 색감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농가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얘가 흰색 같다고. 흰색도 아주 흔하지가 않아서 완전 대박이에요. 저는 흰색 공작은 못 봤거든요. 빨강은 옛날부터 많이 있었는데 흰색은 제가 못 봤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 작은 것들을 제가 이렇게 몇 개 구해왔어요. 아유, 너무 조금 구해와가지고 좀 죄송스러울 정도야. 이렇게 몇 개 구해왔는데 요 아이들 가격이 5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뿌리가 하나, 둘, 세 개짜리도 있고 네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 네 개짜리인데요. 이제 어떤 거는 뿌리만 자리는 잡혔는데 이렇게 자리는 잡혔는데 아직 가지치기가 안 된 것들도 있고요. 한 뿌리가 이렇게 실하게 가지치기가 이렇게 왕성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아주 잘 크고 있어서 막발을 받으시면 전지해서 번식하셔도 돼요. 5만원짜리하고 7만원짜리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세 뿌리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많아요. 얘는 또 농가에서 화분을 이렇게 작게 했어요. 그래서 양분이 좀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덜 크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은 물을 충분히 주고, 공작은 물을 좀 먹어요. 선인장이라 해서 물을 안 먹는 게 아니고 공작은 물을 좀 먹거든요. 그러니까 받으시면 물을 충분히 주세요. 지금이 한참 성장할 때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주면 좋아요. 지금 얘네들이 아주 성장할 때라서 이렇게 예쁘게 새싹들이 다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 좀 큰 거는 이제 7만원. 뭐든지 큰 게 더 저렴하잖아요. 작은 거보다. 예, 이렇게 약간 시들은 것들은 여기 약간 살짝 농장에서 이렇게 자리 때문에 막 밀려서 이렇게 약간 살짝 꺾였었나 봐요. 그런데 죽지는 않아서 새싹이 이렇게 올라 약간 시들었어요. 요런 거 이렇게 잘라서 삽목하시면 되고요. 이거 자르실 때 바짝 자르지 말고 이 삐죽한 부분을 다 남겨놓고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 삐죽한 부분을 바짝 자르면은 눈이 그만큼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요 사이즈, 요거는 7만원. 7만원짜리들은 좀 더 밥도 많고 더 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미역줄기처럼 기드라는 것들이 몇 개씩 달려 있어요. 한 몸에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도 농가에서 자를 때 이렇게 바짝 안 자르고 길게 놔둬서 위에서 잘라서 위에서 새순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게 하시라 소리예요. 바짝 자르지 말고 길게 놔둬가지고 그렇게 잘라서 하시라고. 제가 한번 그거 자르는 걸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커요. 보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눕혀볼까요? 이렇게 카메라에 다 안 잡히죠. 이렇게 기른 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기른 걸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영상 속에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늘어졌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잘라주라 소리예요. 여기를. 얘는 이렇게 잘라줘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또 잘라주고요. 이렇게. 그러니 이거 삐죽이도 그냥 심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줘서 얘네들이 힘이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를 바짝 자르지 말고 이렇게 위로 올려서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렇게 남겨주라 소리예요. 남겨줘야 여기서 또 이게 이제 마르고 상처가 다 아무르면 여기서 또 새싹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늘어진 것들을 이거는 여기서 지금 가지고 오면서 제가 가지고 오면서 끊어졌네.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잘라서 이렇게 토막 내가지고 지금 이런 것들을 이렇게 그냥 과감하게 이런 거는 좀 버려주고요. 이렇게 여기가 삐죽하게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삐죽하게 이런 거 가면 이렇게 띄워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싹이 났잖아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삐죽하게 놔두지 말고 여기다 이렇게 그냥 끊어주세요. 이거 삐죽한 것도 그냥 심어주면 돼요. 지금 이것도 가지고 오면서 끊어졌네. 이렇게 끊어진 것들은 이렇게 심으면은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서. 지금 얘네는 제가 지금 가지고 와서 또 막 이걸 찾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이렇게 잘라가지고 좀 번식 좀 시키고 이제 이러려고 좀 이렇게 이거는 상품으로 사오지 않고 이렇게 사왔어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 카메라 끝에서 끝에까지도 다 하는데 여기 삐죽하잖아요. 이런 거는 여기 이제 줄기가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위에 것들. 이 위에 것들이 이 삐죽이들이 힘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잘라서 꽂아줘서.
이게 이제 빛을 보고 컸어야 이렇게 실처럼 큰 것들은 과감하게 다 끊어주세요. 양분만 뺏기지 역할을 못하니까. 지금 얘는 여 한 그루에 이 미역줄기가 엄청 많이 붙었어요. 이렇게 돌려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요. 이게 이렇게 잘라서 여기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네들 이렇게 다 자른다 소리예요. 여기 자르는데 바짝 안 잘라고 그냥 눈 달려놓고 자른다 소리예요. 어디서 눈이 돼서 나올지 모르니까. 이거 보세요. 이게 실처럼 된 거는 이제 얘는 못 쓰는 거거든요. 이제 그늘 속에서 같이 막 밀착돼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못 큰 아이들은 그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실처럼 큰 거는요, 과감하게 그냥 이렇게 좀 더 잘라가지고. 이런 거는 뿌리가 좀 시원찮아요. 그러니까 더 백직장처럼 컸어요. 그래도 지금은 이제 이게 공작이 없을 테니까 그냥 그런 것들도 다 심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것들, 이게 힘이 없고 이런 것들도 그냥 이렇게 잘랐잖아요. 이렇게 길게. 그러면 여기 한 번 더 잘라가지고 좀 짧게 튼튼한 쪽으로 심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잘랐어요. 잘랐는데 이제 이렇게 막 꾸불꾸불꾸불 이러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아래 위 두 개를 써먹는 거죠. 두 개를. 내가 번식하려고 맘 잡으면은 그냥 과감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얘는 <laughs> 생명력이 얼마나 강한가 보세요. 여기가 끊어졌잖아요. 제가 이걸 떼려고 봤더니 거꾸로 땅으로 뿌리가 박혀서 밑에서 뿌리가 다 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도 여기서 역할을 거꾸로 박혀가지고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거꾸로 박혀. 그래서 이렇게만 잘라주겠습니다. 이건 지금 땅 속에서 새 뿌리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새 뿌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주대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지주대를. 감쪽 같죠? 지주대. 제가 이제 저기서 이거 하고 이제 지주대 와가지고 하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주대 준비해 가지고 왔어요. 지주대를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지주대가 좀 더 길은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준비된 거는 그 가재발을 할 때 사용했던 그 짧은 게 있어요. 그래서 짧은 걸로 일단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지주대 꽂으실 때는 얼굴 다치지 않게, 혹시 이 꼬챙이가 날카로우니까요. 눈 같은 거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하세요. 그래서 뭐 스티로폴이라든지 이렇게 인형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꽂아주면서 하면 좋아요. 그러면 나를 보호하면서 식물도 예쁘게 장식도 되고. 일단 이렇게 해서 지주대를 일단 제가 몇 개 꽂았냐면 6개 꽂았어요. 6개. 6대 꽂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리철사 가지고 왔고요. 이런 거 할 때는 구리철사도 조금 더 빳빳한 구리철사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들이 이게 억세니까 공제하기. 이거는 이렇게 해주고 밑에다가 흙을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흙이 좀 없어요. 워낙 화분이 큰 대품이니까 무거우니까 아마 사장님도 흙을 좀 덜 넣으셨나 봐. 없어요. 그래서 빙글빙글 돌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좀 빨리빨리 할게요. 지루하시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이게 가재발보다는 조금 더 지주대 하기가 어렵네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이 빳빳하니까 가재발은 힘이 없고 얘네들은 막 힘이 세요. 힘이 세니까 제가 하기가 카메라도 봐야지 잘 되는지 이것도 <laughs> 봐야지. 아, 잘 됐어요. 이마 지금 한 번 감았는데도 이렇게 이제 좀 섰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좌우로 이제 흩어지게 보내야 되겠죠. 아우, 꽃송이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저를 행복하게 하네요. 이렇게 꽃송이가 워낙 많아가지고. 그래서 다시 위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 공작선인장은 꽃이 펴서 제 기억으로 하루 갔나 이런 것 같아요. 해가 쫙 나면 그냥 쫙 펴요. 나팔꽃만하게 큼지막하게 폈다가 금방 시들어요. 진짜 아쉽죠. 피는 건 그렇게 막 힘들게 피는데 그렇게 쉽게 시들으니까 좀 아쉬워요.
이렇게 지주대를 다 해놓으니까요 너무 멋져요. 너무 멋져요. 이거 이제 꽃이 2, 3일이면 2, 3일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자 이제 2, 3일 정도 되면 꽃이 피어서 제가 또 영상을 이제 활짝 핀 영상을 올리겠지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꽃송이가 많아가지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지주대 돌리는 건 다 했어요. 근데 저쪽 상대가 더 무거우니까 한쪽으로 더 치우치네요. 이쪽이 더 무거워가지고 이쪽으로 싹 이렇게 다 됐어요. 다 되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삐죽삐죽 나온 아이들 있죠? 아까 제가 과감하게 잘라준다는 거. 그냥 과감하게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종자 번식을 위해서 과감하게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온 아이들 있죠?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온 아이들. 여기도 이렇게 고개 숙인 아이들 이렇게 과감하게 잘라주고, 이렇게 삐죽하게 올라온 것도 숫자 늘리기 위해서 그냥 열심히 자르고 있어요. 농사를 잘 질라나 모르겠어요. 늘린다고 이렇게 막 열심히 자르. 이것도 지금 이렇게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이렇게 세 개가 됐어요. 이렇게 세 개. 한 잎에서. 아우, 너무 좋아요. 저만 좋다고 감탄하나. 이거 꽃송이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늘어진 것도 이렇게 늘어진 것도. 이 꽃송이가 이 속에 이렇게 많이 숨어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공작 없어요, 공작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소리 하기가 참 또 어려워요. 그냥 없으면 없나 보다 이게 아니고 또 그냥 구해서 드려야 될 것 같은 사명감이 또 생겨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서 저 아는 지인들 통해서 수소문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이거를 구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공작선인장 지주대까지 하는 거 마무리했습니다. 여기 제가 흰색 개발 대품을 사왔거든요. 그거 잠깐 하겠습니다. 제가 꽃을 보면은요, 제가 너무 좋아한다 했잖아요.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흰색 이렇게 개발을 보니까 너무 또 감격해가지고 그냥 이 더울 때는 사실은 이 꽃 종류는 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너무 더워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꽃이 이렇게 그렇게 이쁜 꽃이 한 3, 4일 됐다고 이제 시들어가요. 개발은 겨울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대품이 뒤늦게 나와가지고 너무 좋은 대품이에요. 흰 색깔. 화분 23cm, 넓이도 23cm 완전히 대품에 들어있는 아이거든요. 가격은 30,000원이에요. 근데 이거를 제가 또 겁없이 또 이렇게 또 갖다 놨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laughs> 구매해 주십사 하고 영상을 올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요, 개발 팔고 남은 아이들이에요. 이색부터 10cm 포트에 들어있는데 아주 좋아요. 밥도 많고 아주 좋은데 이거 그 흰색 개발 구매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요거 이색부터 요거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짧게 저 공작선인장 판매하는 거에 이어서 뒤에다가 이렇게 흰색 개발 이렇게 올렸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팔고 남은 거 크림 캔들이 이제들 많이들 구매하셨나 봐요. 크림 캔들이 좀 남았어요. 크림 캔들이 남았는데 이제 꽃은 없고, 꽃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꽃은 있는데 꽃은 이제 더워서 자꾸 떨어져요. 이렇게 자꾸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은 꽃은 없습니다 하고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색깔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보세요. 완전 찐노랑은 아니지만 이 크림 캔들이 아주 색깔을 아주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15,000원이고요. 15cm 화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